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크캣입니다. 오늘 악세사리 하울을 하려고 가져왔는데요. 사실 무지막지하게 지금 <laughs> 사서 제가 개수는 잘 모르겠고요. 오늘도 주문했다는 거. <laughs> 그래서 오늘은 보여드릴 브랜드가 하나, 둘, 셋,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해준 것도 하나 있어요. 까마귀족 밀크캣의 블링 블링 신상 귀걸이 뭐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먼저 요거. 짠! 요거는 저희 룩스컬러 와주신 구독자분이 직접 만들어서 제게 선물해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거 저번에 렌즈 리뷰할 때 이걸 했는데 너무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진짜 예쁘죠? 분위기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거? 그래서 저 생각하면서 만들어주셨다 해가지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브랜드는 이제 블링스타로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가 아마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이제 브랜드인데 이걸 다른 데에서 많이 안 팔더라고요. 바로 요건데 이게 제가 다른 데서 블랙을 구매를 했는데 다른 색깔을 좀 사고 싶어서 혹시 블링스타에 있나 옛날 피드를 뒤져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죠, 진짜. 요 디자인은 원래 노란색하고 파란색만 있는 거, 보색 대비로 있는 걸 샀었는데 너무 제 취향의 디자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 보이는 대로 족족 국내 제작으로 이제 하려고 해요. 짠! 요런 귀걸이랍니다. 너무 이쁘죠? 어우, 너무 이뻐, 진짜. 이건 진짜 어느 옷이든 제가 입는 스타일엔 되게 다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레드 롱코트랑 같이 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이쁘죠? 연보라도 갖다 대면 이런 모습이랍니다. 너무 이뻐 진짜. 이렇게 화려한 거 너무 좋아요. 오늘 좀 힘들었는데 심신의 안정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큐빅이 잔뜩 박힌 요 귀걸이도 질렀답니다. 너무 이쁘죠? 이거 큐빅이 이렇게나 잔뜩 박혔는데 사야 돼, 안 사야 돼? 그죠? 이것도 이제 귀에 하면은 요런. 이거 진짜 롱, 이게 샥 딱 달라붙는 롱 원피스랑 입으면 너무너무 이쁘겠다, 이거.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너무 이쁘죠? 자, 그 다음은 요것들, 요거 시리즈 <laughs> 컬러별 다 산 건데, 요거 저는 이제 같은 디자인이어도 방금 아까 보셨다시피 컬러를 모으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먼저 요 디자인에 요거 너무 이쁘죠? 컬러 봐봐. 그래서 이건 딱 이런 되게 튀어요. 그래서 튀는 맛으로 끼는 이런 건데 저는 이렇게 튀는 거 좋아하니까 여름에 되게 잘할 것 같아요. 여름에 긴 로브랑 같이 하면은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AB 큐빅만 잔뜩 박힌 짠! 너무 예쁘죠? 맙소사. 얘는 이제 진짜 어떤 옷이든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옷을 좀 시크하게 입는 편이라서 제 옷들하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랩 원피스랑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먼저 인스타에 요걸 스포를 했을 거예요. 요 색깔인데 이것도 너무 이쁘죠? 이거 실제로 보면은 더 쨍알쨍알하게 되게 예쁘게 빛나는데 제 최애 컬러는 이 컬러입니다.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혼자 자화자찬. <laughs> 그 다음 마지막 컬러로 이거 black and white인데요. 요건 좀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사길 잘했습니다. 이뻐. 진짜 이뻐. 굉장히 반짝이는 블랙 코팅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쁘고 아래 이 빛나는 이 큐빅이 너무나 찬란한 것이다. 이것도 진짜 예쁘죠? 아까 걔 중에선 제일 요게 조금 얌전해요. 이 시리즈 중에서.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한 거는 키라키라인데 여기는 이제 구독자분께서 추천을 해줘가지고 제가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여기도 되게 반짝거리는 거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뒤져서 반짝거리는 것들 가져왔고, 자, 먼저 첫 번째 귀걸이는 이거예요. 이거 너무 이쁘죠? 이거 아이린 씨가 착용했나 하는 거 보고 제가 아이 저거 사고 싶다 이랬는데 딱 키라키라에 마침 있길래 질렀고요. 이거는 착용하면은 이건 데일리로 딱 괜찮겠다 싶은 느낌이어가지고 무겁지도 않고 딱 봐도 너무 이쁘죠? 이거 너무 데일리 각인데 진짜? 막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저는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딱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되게 가벼워가지고 지금 진짜 무게감이 1도 안 느껴져요. 너무너무 가벼워요. 그 다음 귀걸이는 요거예요. 요것도 반짝이는 거 너무 이쁘죠? 저 요거 비슷한 디자인을 샀었던 것 같은데 이게 디자인이 제가 예전에 산 거랑 좀 미묘한 게 달라가지고 그래서 얘도 이제 샀어요. 그냥 색상별로 모으자 하는 기분으로. 퀄리티가 너무 좋고 이뻐가지고 역시나 저는 이런 디자인이 너무 좋습니다. 역시 저는 크고 화려하다 하면은 사족을 못 쓰는 것 같아요. 이거 내일 출근할 때 이거 해야 되겠다. 너무 이쁜데? 이것도? 그 다음은 아까 보셨던 그건데 이번에 블랙 컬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딱 get했는데 이것도 이쁘죠? 이거 블랙은 또 약간 시크한 맛이 나고 이 위에가 약간 deep gray cubic이어가지고 부담도 없고 얘는 black and white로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그런 귀걸이입니다. 너무 이쁘죠? 그 다음은 요 십자가 귀걸이인데요. 이것도 참 이쁘죠? 얘는 16,000원밖에 안 해요. 진짜 이쁘죠? 요 귀걸이도 알록달록 하면서 반짝반짝하죠? 이쁘죠? 얘는 뒷마개가 실리콘으로 되어 있네요. 얘는 보면은 이렇게 얘도 딱 데일리다 진짜. 안 부담스럽다. 오, 오히려 얘가 지금 컬러 포인트가 돼서 이 블랙 룩에 되게 잘 어울리겠는데? 그리고 셔츠 있잖아요. 화이트 셔츠랑 그 다음에 슬랙스랑 같이 해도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요거. 약간 그 시크한 오피스 룩에도 강추합니다. 너무 이쁜데? 오. 자, 그 다음에 산 거는 요건데 되게 브라운이 멋있지 않아요? 요거 물방울도 너무 디테일 이쁘고 이래가지고 이것도 딱 요거는 이제 제가 강연 나가거나 할 때 좀 이렇게 톡톡 튀는 것도 참 저답고 좋은데 어느 정도는 조금 이게 중후한 멋도 있으면 참 좋겠다. 어느 정도는 되게 고급스러운 멋이 있으면 참 좋겠다 싶어가지고 요것도 이제 브라운으로 선택을 한 거예요. 근데 브라운하고 진주랑 이 조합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얘는 탁 하면은 요런 느낌. 브라운이란 색감 자체 때문에 엄청 막 화려하진 않지만 충분히 아래에 있는 이런 디테일이 참 고급스러운 그런 귀걸이라 가지고 사실 이건 좀 반신반의했거든요, 제가. 그런데 괜찮네요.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 브라운? 자, 그 다음은 제 귀걸이 영상에서 몇 번 보셨을 거예요. 바로 뮤흐뮤흐. 자, 먼저 귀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어라. <laughs> 여러분, 저 되게 산 거 또 샀어요. <laughs> 어쩐지 뭐가 있더라. 어쩐지 머릿속에 지우개가 들었나봐. 과거에 나 아주 진짜 아주 그래 아주. 자, 요거 또 샀어요. <laughs> 핑크랑 연보라 제가 아까 앞에서 소개했었죠. 네, 제가 또 여기서도 샀네요. 내 취향 참 진짜 아주. 자, 요 녀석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죠? 네, 핑크랑 연보라 뮤흐뮤흐에도 있습니다. <laughs> 요것도 이제 강추드려요. 이것도 24,000 제가 확인해봤거든요. 24,600원이네요, 요거. 자, 다음 요거는 제가 지금 구매 목록 보면서 그냥 얘기할게요. 자, 얘는 24,980원에 구매한 거고요. 요거 진짜 이쁘죠? 뿅뿅. 이건 이제 첫눈 모티브인 귀걸이에요. 눈송이가 이렇게 너무 예쁘게 달려있고 원 안에 이렇게 있는데 얘는 이제 뿅. 얘는 생각보다 이렇게 역시 부담스럽진 않네. 데일리 귀걸이로 얘는 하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데이트 다닐 때도 딱 이쁠 것 같아가지고 했어요. 제가 이런 도형에 되게 약해요. 별, 달, 눈송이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다음은 요건데요. 이건 21,980원. 엄청 이쁘죠, 이거. 로맨틱 퍼플 다이아 드롭 귀걸이. 요게 또 이제 크고 화려한 게 또 당연히 제 취향이죠. 뮤흐뮤흐가 이런 게 많아서 너무 좋아요, 진짜. 요 안에 이렇게 보랏빛으로 엄청 예쁘게 빛나는 게 너무 이쁘고요. 근데 무게감은 그렇게 둘 다 엄청 무겁진 않아요. 캬, 이거 봐. 캬, 너무 이쁘다 진짜 이거. 특히 난 이쪽, 그냥 양쪽 다 마음에 들어. 얘는 너무 이렇게 화려해가지고 마음에 들고요. 얘는 이 컬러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화려한 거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추드려봅니다. 너무 이쁘죠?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진짜 가성비 갑이라고 해서 산 건데 진짜 가격 괜찮아요. 14,490원 샹들리에 feminine drop 귀걸이에요. 요거는 착용하면 짠! 요런 아이입니다. 얘는 진짜 데일리로 딱 괜찮죠? 저만 그래요? <laughs> 껄껄껄. 자, 저는 이 정도의 이런 작은 화려함은 부담스럽지 않은 인간이라서 <laughs> 너무나 이게 14,500원 대충 되죠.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이쁜데? 이 안에 반짝거리는 게 다채롭게 너무너무 이뻐요.
약간 feminine보단 저한테는 시크함이 더 많이 느껴지네요. 짠! 다음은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 라운드 드롭 귀걸이로 23,900원밖에 안 해요. 요 퀄리티의 요 반짝임인데 너무 찬란하지 않습니까? 진짜. 아우 어쩜 이래. 진짜. 아우 이거 너무 예쁘다 진짜. <laughs> 너무 내 취향이다 야. 생각보다 이 반짝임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꼭 사세요. 너무 예쁜데? 이거 AB도 예쁜데 옆에 박혀있는 다른 것들도 너무 예뻐가지고 헉, 이뻐 이뻐 이뻐. 진짜 예뻐. 야, 이거 입고 셀카 찍으면 진짜 잘 나오겠다 이거. 얼굴 엄청 작아 보이고. 다음은 레드랑 이 아래에 있는 우글우글한 진주랑 이 아래에 있는 큐빅들이 포인트인 21,000원의 화려한 볼드 언발 귀걸이에요. 진짜 이 아래 달린 디테일이 레드랑 진주랑 있어가지고 너무 이쁜 거예요, 이 디테일이. 그래서 요런 깨알 디테일 또 어찌나 이쁩니까? 어찌나 이쁩니까? <laughs> 어찌나 이쁩니까? 진짜 레드 포인트가 생명이다, 진짜 이거는. 나 이 아래 있는 레드 너무너무 이뻐. 너무, 너무 포인트야. 심심하지 않아. 이 작은 포인트 하나 때문에. 너무 잘 샀어. 이것도 저도 시크룩이나 블랙 블라우스랑 같이 이제 하려 합니다. 강연 나갈 때 해도 이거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달 큐빅 드롭 귀걸이로 19,900원밖에 안 해요. 요거는 약간 여기가 되게 말발굽 같이 생겨가지고 포인트가 딱 되고 아래 이 큐빅 디테일도 굉장히 귀여워가지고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왜 이렇게 띄어쓰기 이상하니? 딱 요런 모습입니다. 이거 포인트 되죠? 무게감은 이쪽이 조금 있지만 그렇게 심하진 않고요. 여기는 진주가 있고 여기는 진주랑 큐빅이 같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우아하게 화려한 그런 녀석이에요. 길이감은 지금 이 정도? 아이고 생각보다 되게 이쁜데? 생각보다 괜찮다 이거. 사실 이것도 좀 제 욕심에 산 그게 있는데 되게 되게 이뻐요 여러분. 헉, 이게 이 디테일, 이거 보석 빛나는 거 봐. 각도 봐. 너무 이뻐 진짜. 다음은 이거는 루이비 레드 귀걸이로 22,800원인데 레드가 자자자자자 이런 게 너무너무 이뻐가지고 딱 get했습니다. 너무 이쁘죠? 자, 요건 착용하면 딱 이런 모습인데요. 레드 레드한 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얘는 제가 레드가 딱 땡기는 그 날에 하면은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 한 건데 헉, 생각보다 너무 더 이쁜데? 그죠? 그게 있어요. 그게. 진짜 레드는 진짜 my 색깔이에요. 개인적으로 딱 레드랑 퍼플 이 두 개. 아, 너무 이뻐. 목엔 닿진 않지만 길어가지고 목도 조금 더 길어 보이고 반짝반짝 빛나는 거 막 홀리겠다. 요거 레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요 디자인 저번에 그 보석이 조금 삐뚤게 붙어있어서 아쉽다 그랬다가 다른 분들이 다른 데서 추천해줬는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걸로 이렇게 아래에 더 디테일 큐빅이 더 달린 게 뮤흐뮤흐에 있는 거예요. 가격도 16,400원 밖에 안 돼가지고 블랙이랑 핑크라 하지만 지금 베이지색이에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구매했는데 너무 이쁘죠? 보석도 삐뚤어지지 않고 딱 이쁘게 붙어있어요. 요거는 이제 블라우스 같은 거 이제 하실 때 그 위에다가 이제 같이 하면 좋고, 베레모 같은 거 하실 때도 이제 같이, 지금 여기 하면 조금 너무 개화기죠, 약간. 물론 개화기 스타일로 한번 사진 찍거나 할 때는 괜찮을 것 같아. 근데 평소에 못하지만 <laughs> 아무튼 베레모에 이렇게 딱 달아도 너무 이쁘고, 블라우스에 딱 이렇게 해도 너무너무 이쁘고, 가방에 달아도 이뻐가지고 질리지 않고 오래오래 여기저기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큐빅이 무게감이 상당해요. 싸구려 플라스틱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이뻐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짠! 이제부터 헤어핀이에요. 요거는 진주 원석 헤어핀인데 다른 데서 잘 못 본 거라 가지고 제가 요거는 블루를 할까 이걸 할까 고민하다가 요 안에 들어있는 은은한 요런 거랑 진주가 참 이뻐가지고 한번 진주 해보자 해서 지금 구매한 건데, 요즘 헤어핀이 다시 엄청 유행이더라고요. 연예인분들도 많이 하고 나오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꽂으면 되는 건데, 어떻게 해야지 이쁘게 할까 헤어핀은? 자국 난 건 좀 그렇지만, 아, 머리 푸니까 헤어핀이 이쁘네. 헤어핀은 머리 묶어서 하면 이상해지는구나. 제 얼굴이 이상해서 그럴 수 있어요. 알아. 알아, 알아. 약간 2년 전에 한번 이제 파스텔 톤 헤어핀들 되게 유행했었는데 이번엔 되게 이런 큐빅 헤어핀들이 많이 유행을 하네요. 그 다음 헤어핀 요 세트는 요거 되게 싸가지고 구매했거든요. 요거는 믹스매치 진주골드 헤어핀 세트인데 8,600원 밖에 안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죠? 아, 이렇게 세트하니까 진짜 느낌 다르다. 왜 이렇게 그 화려했던 걸 막 4개씩 하는지 알겠다. 이게 하나만 했을 때랑 여러 개 했을 때랑 스타일이 많이 느낌이 달라요. 헉, 마음에 드는데? 괜찮은데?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밀크캣의 간만에 악세사리 하울 해봤는데요. 저 몇 개 샀나요? 제가 나중에 미래의 나야 열심히 해. 여기 아래 썼겠지 뭐. 미래의 나야 화이팅. <laughs> 좀 재밌었거나 그러셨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 내 보석이들. 안녕!